전남 순천시 연향동에 소재한 보승사가 정월 대보름을 맞아 신도들과 함께 구례 섬진강을 찾아 방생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음력 1월 15일에 봉행한 정월 방생법회는 오전 9시 30분부터 영도스님 주도로 경내법회를 봉행했는데 영도스님은 법회를 통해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을 방생함으로써 죄업의 소멸과 생명의 평안을 함께 발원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 절이 창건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든 불사에 인연 맺은 영가들이 하루빨리 삼계의 고해에서 해탈하여 큰 깨달음을 얻게 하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축원하오니 온 법계의 모든 불자들이 다같이 깨달음의 세계에 들어가 화엄회상 불보살님께 광명의 가피를 입고 한량없는 큰 지혜를 이루어 모든 중생을 널리 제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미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순천 보승사의 방생법회는 갇혀서 죽을 목숨을 놓아주는 행위를 통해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매년 정월 대보름날 신도들과 함께 봉행되고 있습니다. 오전 법회에서 영도스님은 보승사 신도회 및 관음회 임원 등에 대한 임명장을 수여했는데 영도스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정법과 자비, 평등의 사상을 실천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돈독히 할 것을 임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오전 경내 법회를 마친 영도 주지스님과 신도들은 오후에 구례 섬진강을 찾아 잉어와 메기 등을 방류했는데 방류에 앞서 영도 스님과 신도들은 방생되는 생명의 안녕을 기원하는 정진 기도를 봉행했습니다. 이번에 정월 방생법회를 봉행한 보승사는 순천시 도심 금당공원 인근에 위치한 사찰로 그동안 초파일 불교 문화제 개최 등 다양한 불교 행사를 주관하고 있으며 특히 주지 영도 스님을 중심으로 신도들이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